눈가 피부는 굉장히 얇습니다. 그 얇은 피부에 그 정맥이 비쳐 보일 경우 눈이 푸르딩딩하게 보이면서 피곤해 보일 수 있어요. 너무 얇은 눈가 피부가 문제가 되기 때문에 눈가 피부를 두껍게 해주는 시술을 하셔야 되는데요. 기계를 사용해서 진피를 탄탄하게 해줄 수도 있고 주사 시술을 이용해서 탄탄하게 해주실 수 있고요. 알레르기가 심하고 눈을 비비는 습관이 있어서 눈가 주변에 잔주름과 착색과 두꺼운 피부가 생기신 분들이 있어요. 이런 분의 같은 경우에는 착색을 어느 정도 개선할 수 있는 토닝 레이저 시술을 통해서 색소 레이저를 통해서 일부 개선할 수 있고, 또 진피를 개선해주는 리쥬란 아이나 줄기세포 주사나 다른 스킨 부스터 제품을 맞아서 눈가 피부를 turnover를 빨리 해서 톤을 조금 흐리게 만들어줄 수도 있습니다. 눈을 비비지 말고 바로바로 약을 쓰고 바로바로 적극적으로 대처를 해서 이렇게 눈가에 착색이 생기고 부작용이 생기는 걸 막으셔야 하고요. 되돌리는데 훨씬 많은 시간과 비용이 든다는 걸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